어, 보리가루를 버렸나? 예, 예. 보리가루를 버렸네. 오래돼서.
보리가루 왜?
아, 일단 빵 쪄 먹으려고. 어? 빵 쪄 먹으려고. 아니, 내가 빵을 내가 자꾸 이런 걸 먹을 저런 거 과자 먹어서 이거는 보리라 먹으면 좋아.
아니 어머, 내 저, 이게 뭐야?
막걸리.
엄마, 이거 다 흘리는데 여기서 하지 왜 여기서 하지 저기서 해? 어?
그는 주방장 마음이지.
여기 다 흘렸잖아 지금.
닦으면 되지.
막걸리랑 우유 넣어야 돼?
어.
우유는 왜 넣어?
부드럽게.
응?
부드럽게.
코 풀고 해. 방송 나오니까. 어?
됐어.
그럼 뭐야?
이스트.
<laughs> 근데 왜 화났어?
<laughs> 찍지 말라는 거 왜 찍어? 보이게 손으로 가리면 안 돼.
뭐라고?
손으로 가리면 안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여기, 여기 찍는 거. 이렇게 해가지고 섞으면 돼요. 이렇게 해가지고요. 한 시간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놔두면 뽀글뽀글해 <laughs> 찌면 돼요. 이게 발효시키는 거예요. 준비는 그렇습니다.
아, 역시 정, 정.
세 시간 있으면요, 이게 뽀글뽀글뽀글 방울이 올라와요. 그러면 그때 찌는 거예요. 아이고, <laughs> 튀었네. 그냥 덮어놨다가 한 시간 후에 찌면 돼요. 됐습니다.
머리는 언제 감았어?
삼 일 전에 감았어요.
왜 머리 안 감어?
추워서 열나서 못 감아요. 목소리 보면 몰라요? 감기 걸린 거? 말, 말을 해야 알아요? 너 저번에 보리빵 쪄, 저거 찐 거 안 먹어봤어?
응.
맛있잖아. 사 먹는 빵보다 훨씬 낫잖아.
사 먹는 빵 디스하면 안 돼.
왜?
유튜브잖아.
아, 그런 거를 말해야지. 그럼 뭘 말해, 유튜브에서.
뭐라고?
사실을 사실인 걸 말해줘야지, 유튜브. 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맛있지. 방부제도 안 들어가고.
갑자기 냉장고에.
응. 주부는 항상 냉장고 딱 깨끗해야 돼. 수시로 닦아줘야 되는 거야. 수시로. 일하면서 그냥 수시로. 보리빵이에요, 보리빵. 밀가루는 살찌고 탄수화물이 높은데 보리가루는 먹어도 당뇨에도 좋고 먹는 사람들도 좋고 살도 안 찌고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아주 좋습니다.
또 사 먹는 빵 비하네.
그렇다는 얘기지. 그럼
자꾸 남을 비하하면 안 돼. 남도 좋은데 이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해야지.
사 먹는 빵보다는 아주 이게 담백하고 달지도 않고 탄수화물도 적고 아주 몸에 좋습니다. 특히 당뇨 환자들한테 좋은 거예요. 됐습니다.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 찌면 되겠습니다. 재료는 설명 안 해도 될까요? 그냥 나 마음대로 하면 되나요?
해 하고 싶어요.
재료는요? 보리가루 두 컵, 막걸리 한 컵, 우유 한 컵, 이스트 약간 넣고 잘 저어서 두 시간 발효한 다음에 찌면 돼요. 손가락이 구부러졌네.
다 됐어?
아, 탔네 진짜.
그래, 탄 냄새나.
아이고, 탔네. 아이고, 좀 탔네. 진짜 저길까. 잘 됐다, 되게는. 너무 오래 놔뒀네, 그지?
약간 탄 냄새 나는데?
그릇이 탄 거니까.
아, 잘 됐다. 이거 아까워서 뜯어 먹어야 되겠다.
응?
이거 아까워서 살이 많이 붙었네. 설탕을 너무 안 넣었나 보네. 좀 넣을걸?
엄마 그거 왜 먹어?
살 많이 붙어있어. 이거 봐.
야, 너네 이거 유튜브인데 등장할 거야? 허락을 받고 하자, 우리.
얘 왜 이렇게 날씬해졌어?
등장하고 허락할 사람만 나와.
이게 무슨 냄새야?
와.
이거
근데 춤추는 거 나와도 돼.
<laughs> 너 좀.
춤추는 거 찍어달래?
응.
응? 응, 맛있어. 설탕을 좀 넣을 거를. 설탕 너무 안 넣었지?
응.
괜찮지 근데?
맛이 없어.
괜찮아. 몸에 이게 좋아. 다음에는 설탕을 조금 넣고 해야 되겠다.
커피는 안 가져가도 돼?
지금은 안 돼. 아, 이거네. 이거 엄마 본 거 이거 맞네.
여보, 빵 쪄왔습니다요.
어휴, 이게 뭐야?
설탕을 안 넣고 해서 그래. 보리빵이라 몸에는 좋은 거니까 먹어. 난 이거 먹어야 돼.
음,
이게 몸에 좋은 거는 이렇게 달지가 않은 거야. 맛이 덜한 거야. 이건 밀가루가 아니라 보리라 맛 많이 먹어도 괜찮아.
맛이 없어, 아빠?
음.
설탕 안 넣어서 그래. 괜찮아. 근데
맛이 없는데 왜 먹어?
간식.
무슨 맛인데?
무맛이 무맛.
응?
대국 신청이 왔습니다.
보리가루 맛이야.
무맛.
그렇게 맛이 없어?
음,
다음에는 설탕을 좀 한 숟갈 넣어야 되겠네.
안 먹을 거야, 아빠?
음. 어, 어, 음.
<laughs> 응?
아, 그만 먹어.
왜? 먹어 한 숟갈.
아, 배불러.
배불러서 안 먹는 거야? 맛이 없어서 안 먹는 거야?
아, 배불러서.
됐어. 맛있게 생겼다. 꿀 찍어 먹으면 됐네. 꿀 어떻게 써?
바르지 마?
찍어 먹어야지.
어떻게? 찍어 먹어?
응. 맛있겠지?
갑자기? 갑자기?
응, 맛있다, 야. 맛있어. 꿀 찍어 먹으니까. 난 안 달아서 좋아. 아우, 뜨거워. 맛있다. 컷! 컷! <laughs>